영잘원 직독직해 입문 Story 오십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은 페이지 백팔십삼, 백팔십삼 페이지를 보시면 되고요. 제일 위에 보시면 Karen and Alan had been playing ball together for almost two years 라는 첫 문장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두 명의 사람이 보이죠? Karen과 Alan입니다. 이 두 명은 had been playing ball. Play ball이라고 하면 우리가 play soccer, 축구하다, play basketball, 농구하다, play volleyball, 배구하다, play, play baseball, 야구를 하다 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play ball은 어떤 야, 경기인지는 모르지만 하여간 경기를 해왔습니다. 지금까지 had been playing이라고 하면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습니다 라는 형태예요. 과거에서 지금까지 쭉 계속되고 있는 상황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즉 계속 경기를 해오고 있습니다. Together, 함께요. 얼마 동안? For almost two years. 거의 한 이 년 정도 동안 계속 경기를 해오고 있어요. At first, it had been hard for them to learn how to move their wheelchairs around the court. 우선은 how to에서 끊어주시게 되면요. At first, 처음에는 it had been hard. 어려웠습니다. Hard, 어려웠어요. For them, 그들에게 있어서 무엇을 하는 것이 to learn, 배우는 것이 너무 어려웠어요. 그런데 무엇을 배우느냐? How to를 보시면 되겠죠. How to move. How to는 무엇을 하는 방법이에요. 즉, 움직이는 방법을 배우는 것. 무엇을 움직이느냐? Their wheelchairs. 휠체어를 타나 보죠? 그러니까 장애인이에요. 즉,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휠체어를 around the court, 그 코트, 경기장 주위에서 휠체어를 움직이는 방법을 to learn, 배우는 것이 it had been hard for them, 그들에게 너무 어려웠습니다. 라는 것이죠. Now, though, they were the wheelchair basketball champions. 이제는 they were, 그들은 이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The wheelchair basketball champions. 휠체어를 타는 basketball, 농구 챔피언입니다. 라는 거죠. 이때 그러면 playing ball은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그렇죠. basketball을 의미했었겠죠. 즉, 그들은 이제 휠체어를 타는 장애인 농구 챔피언입니다.
Tonight, they plan to become the champions again. Tonight, 오늘 밤, they planned, 그들은 계획했어요. 무엇을 할 것을? To become the champions. 다시 again, 다시 챔피언이 become, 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고 했네요. Let's go. Let's go 라고 말을 했어요. Cried Karen as she grabbed the ball and wheeled toward the basket. And에서 끊어보시게 되면요. Let's go, 가자 라고 cried Karen, Karen이 말했어요. As she grabbed the ball. Grab은 꽉 잡다예요. 무엇을? The ball. 그 농구공을 꽉 잡으면서 캐런이 말했어요. And wheeled. Wheel이라는 것 이때는 휠체어를 민다는 의미겠죠. 무엇을 향해서? Toward the basket. Toward는 무엇을 향해서 라는 의미의 전치사고요. 즉 the basket. 그 basket을 향해서 골대를 말하겠죠. 그 골대를 향해서 휠체어를 밀었습니다. Her team was on its way to another victory. 네, on the way라고 하면 무엇을 가는 길에 라는 의미죠. 즉 그녀의 팀은 was on its way, 가는 길이었습니다. 어디로? To another victory. 다른 승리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즉, 또 다른 승리를 향해서 진행 중이다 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On my way home 이라고 하면 집으로 가는 길에, on my way to the school, 학교로 가는 길에 이렇게 표현을 하죠. 즉, on its way to another victory 라고 하면 다른 승리로 가는 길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캐런과 엘렌의 농구 경기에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다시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캐런과 엘렌은 거의 한 이 년 정도 농구를 해왔죠. 그들은 음, 처음에는 at first, 처음에는 휠체어를 움직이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너무 어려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휠체어를 타는 바스켓볼 챔피언이 되었죠. 농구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오늘 밤 또 챔피언이 되고자 노력을 하고 있어요. 캐런은 우리 열심히 하자라고 하면서 지금 계속 연습을 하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그들, 그녀의 팀은 음, 또 다른 승리를 향해서 돌진을 하고 있다라고 내용이 마무리되고 있네요. 여기까지 Story 오십삼의 내용이 모두 끝났고요. 그렇다면 주요 단어 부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삼 페이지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Almost는 거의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almost two years, 거의 이 년 동안이라고 했었죠.
Learn, 배우다. 과거형은 learned고요. Wheelchair, 우리나라 말로도 휠체어죠. 코트는 네, 농구장의 그 코트를 의미합니다. How to는 무엇을 하는 방법이고요. Champion, 말 그대로 챔피언이죠. Plan, 계획하다. 과거형은 planned인데 중요한 건 n을 하나 더 붙인다라는 것이고요. Grab, 잡다, 움켜쥐다. Wheel, wheel은 휠체어를 밀다라는 동사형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Toward, 무엇을 향해서 라는 전치사죠. Victory는 승리를 말합니다. 네, 그러면 주요 문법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페이지 백팔십오, 백팔십오 페이지에 보시면요. 위에 팁, 팁, 팁 부분이 보입니다. Number one, 명령문 혹은 let. 명령문과 let는요, 둘 다 사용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명령문은 누군가에게 시키는 직접 명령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로 바로 시작을 해요. 예를 들어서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해 라고 주어가 없죠. 예, 명령문입니다. 하지만 let's는 let us의 줄임말로서 간접 명령문이라고 해요. 다시 말해서 let's go, 가자, 함께 하자라는 명령문인 것이죠. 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How to는 여러 번 언급이 많이 되어요. 앞으로 초급과 중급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표현인데요. How to 동사 원형을 쓰시게 되면 무엇을 하는 방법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how to move their wheelchairs, 휠체어를 움직이는 방법이었죠. 그냥 무엇을 하는 방법이다 라는 정도로 해석을 해 주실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내용 점검을 위해서 read and think 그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백팔십오 페이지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Number one, 캐런과 엘렌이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Playing, base, 어, playing basketball을 하고요. Wheelchair를 움직여서 basketball을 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basketball 챔피언이 되었다라는 표현이죠. 따라서 이 둘이 하는 것은 play basketball을 하는 것이네요. 정답은 B번이 되겠습니다. Number two, 위의 글로 추측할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인가요? They work for the store. 가게를 위해서 일을 한다. 일을 하지는 않죠. They are the handicapped. 네, 그들은 장애인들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들은 장애인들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B번이 되겠고요. C. They sometimes cry. 그들은 때때로 운다. 전혀 아니고요. They've become champions many times. 그들은 챔피언이 되었다라고 했지 챔피언을 여러 번 했다, many times, 여러 번 했다라는 표현은 없었습니다. 따라서 추측할 수 있는 것은 they are the handicapped. 그 장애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어, 휠체어를 타고 있다라는 표현도 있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휠체어를 타고 있다는 표현을 보기 때문에 정답은 역시 네, 정답은 B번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되겠죠? How to move their wheelchairs. 또한 wheelchair basketball champions와 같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장애인이다 라는 것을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Story 오십삼의 내용, 캐런과 엘렌이 그 장애인 농구 경기를 하는 것에 관련된 내용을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Story 오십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